오늘의 아침입니다. 카야잼이랑 딸기잼 발라서 토스트 해 먹을 거예요.
맛있어요.
벚꽃이 다 졌어요. 경품 추첨하려고 연락처 쓰고 있어요. 오늘의 일정. 그런 것 같아요. 이렇게 예쁜 도자기, 반고흐 그림 느낌이에요. 너무 예쁘죠? 근데 가격은 안 예뻐요. <laughs>
혹시 디카페인도 있나요?
디카페인은 없어요.
아이코나 커피 맛이 어때요?
감사합니다.
프로폴리스 차랑 꿀이에요. 야생화 꿀. 다 이따가 다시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조청이 엄청 종류가 다양해요. 웨지우드를 발견했어요. 너무 예쁘죠? 너무 예쁘다 이거. <laughs> 짜잔. 시식을 받았습니다. 녹차 아이스크림 먹어볼게요. 오늘의 점심은 삼겹살이에요. <laughs> 밑반찬 콩가루, 그다음에 김치개랑 삼겹살, 그리고 볶음밥. 잘 먹겠습니다. 스타벅스에 다 왔습니다. 엄청 건물이 멋있죠? 아, 굿즈 너무 예쁘다.
그죠? 이거 컵 진짜 예쁘다. 디카페인 카라멜 마키아토. 오늘 코엑스 박람회에서 산 프로폴리스 차인데 시식으로 해봤거든요. 근데 프로폴리스랑 꿀이랑 생강차인데 먹자마자 목이 칼칼했던 게 나아지더라고요. 그리고 벌꿀을 1.4kg짜리 야생꿀이거든요. 먹어봤는데 맛있어서 샀어요. 집에 벌꿀도 다 떨어져가지고 좋은 가격에 get했습니다. 이거는 4만원, 얘는 25,000원이었어요. 한번 차를 타 마셔볼게요.
이걸 마실 거예요. 한 숟가락씩. 오, 냄새 대박. <laughs> 그쵸? 한 숟가락이면 되겠지? 그쵸, 오빠?
응.
이렇게 하고
맛있겠다. 우리 꼬물이 엄마를 위한 차.
벚꽃이 아직 남아있습니다. 더현대 가는 길. 벚꽃이 많이 지고 있어요. 벚꽃이 곧 사라져요. 우와. 이게 뭐죠? 맛있겠다. 이걸 먹을 거예요. 타코 열어주세요. 짠! 잘 먹겠습니다. 붕어빵을 샀습니다. 레몬 크림 맛. 기저귀 가방 보러 갔는데 끌로에 매장이 없었어요. 명동으로 갑니다.
음주 맛이야. 제일 좋아해요, 이거. 그다음에 딸기도 넣어줍니다. 딸기는 한 3알 정도.
오늘의 아침은 <clears throat> 요거트랑 오렌지입니다. 잘 먹을게요. 언니가 준 우리 꼬물이 선물이 도착했습니다. 이거는 수면 조끼예요. 한번 열어볼게요. 짜자잔. 이렇게 애착 인형도 들어있고 너무 귀여워요. 토끼랑 그다음에 이거는 설명서고 얘가 수면 잠옷이거든요. 너무 귀엽게 생겼죠? 잠잘 때 입히면 딱일 것 같아요. 6개월까지 입힐 수 있다 하고 하더라고요. 언니 고맙습니다. 오늘 배달이 많이 왔는데 <clears throat> 매직캔 하나는 그냥 일반 쓰레기용이고 매직캔 하나 더는 제 동생이 사준 거예요. 짠! 그리고 여기 이렇게 거의 5개월 만에 배달이 온 트립트랩이 있습니다. 오빠 퇴근하면 같이 풀어보려고요. 저녁으로는 밥이 안 땡겨서 타코야키를 시켰습니다. 하나는 오리지널, 하나는 치즈 맛이에요. 잘 먹겠습니다. 너무 맛있겠죠? 반 정도 먹고 오빠 남겨줄 거예요. 맛있게 먹겠습니다.
맛있어요.
저녁으로는 카레를 만들려고 양파랑 감자 썰었고 카레는 먹다 남은 카레 여왕 쓸 거예요. 카레 여왕이 진짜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한번 볶아보겠습니다.
노릇노릇해질 때까지 잘 볶아줍니다.
물을 부었고요. 이제는 카레 여왕 넣어줄게요. 짜자자자잔. 푹 끓여주면 완성! 내일 아침으로도 먹을 거예요. 맛있겠다.